35번 지문입니다. Consider, 한번 생각해봐라. 자, unit of measure 하면은 측정 단위를 가리키는 거예요. 도량형이라고도 하죠. 자, 이런 측정 단위들을 생각을 해봐라. 그게 바로 뭐냐면 동격의 컴마죠. One kind of descriptive device. 그러면 서술 장치 한 종류란 얘기지. 그죠? 그런데 꾸며주는 표현이 있네. 그런데 관계사가 안 보이네. 보니까 use 뒤에 목적어 자리가 비어있는 목적격 관계대명사. 그럼 우리가 친숙한, 그지? 사용하기에 친숙한 거고 물리학에서 그러니까 익숙하게 사용하는 것으로 알려진, 그지? 그러한 서술 장치의 한 종류인 측정 단위들을 한번 생각을 해봐라. 자, 예를 들어서 spatial distances, 공간적인 거리는 주어질 수 있다. 자, in terms of 하면은 뭐뭐의 형태로 뭐뭐로 환산하여 하면 되겠죠. Feet로도 주어질 수 있고, 그지? 1피트, 2피트 들어봤죠? 공간이 미터로 주어질 수도 있고, 다른 유닛, 뭐 마일 이런 걸로 쓸 수도 있는 거죠. 그죠? 그리고 the physics, 물리학은요, will be the same regardless. 아마도 동일할 것이다. 상관없이. 즉, 우리가 피트 단위를 쓴다고 해도, 뭐 미터 단위를 쓴다고 해도 그런 것과 상관없이 물리학적 법칙은 동등하게 적용이 된다. 자, 그렇다면 우리는 이제 다음과 같은 결론을 내릴 수 있다는 얘기죠. From this, 이것을 통해서 that절이라는 결론을 내리는데, 자, that절은 일단 여기까지. 그러면 물리학이 does not prefer, 선호하지 않는다. 그지? One unit of length, 길이의 한 어떤 단위를 over any other, 다른 단위보다 선호하지 않는다라는 사실을 결론 지을 수 있다. 맞죠? 물리학이 뭐 미터는 선호하고 뭐 마일은 선호하지 않나요? 그런 거 아니잖아. 그리고 and we may choose. 그래서 우리는 선택할 수 있다는 얘기지. Anyone, 아무거나. 우리가 좋아하는 아무거나. 목관대 생략 구조 이런 짧은 건 바로 보여야 됩니다. For reasons of convenience 했으니까 편의상의 이유로 아무거나 선택해서 뭐 내가 미터를 쓰려면 미터 아니면 마일을 쓰려면 마일 선택할 수 있다라는 거죠. 됐어? 자, 다음 문장이 살짝 어려울 수 있어요. 좀 길어요. 자, 우리는 또한 결론을 내릴 수 있는데 that절이라고 결론을 내릴 수 있다. 자, 그런데 any feature, 어떠한 특성도, 나머지는 다 꾸며주는 거고요. Is not, 여기가 동사입니다. 이 주어 동사 멀리 떨어진 거 잘 봐야 돼. 그러면 depending on that choice. 그러면 그 선택에 따른 어떠한 특성도 자, 그럼 이제 또 뒤에 such as 예를 들어서 the particular numerical value 그러면 특정한 수치적 값이죠. 부여된 하면 되겠죠. 뒤에 거는. 자, assigned to the spatial separation 공간적 분리, 그지? A라는 공간과 B 공간 사이에서 그 공간을 재려고 하는 between two locations 했으니까 두 장소 사이에서, 그죠? 이 두 개의 지점 사이에 공간적 분리에 부여된 어떤 수치적 값이죠. 이게 킬로미터일 수도 있고 뭐 아니면 마일일 수도 있어요. 그지? 이런 것과 같이 그 선택에 따른 어떤 특성도 is not out there. 그러면 존재하는 것이 아니다, 세상에. Apart from 하면은 뭐뭐를 뭐뭐와는 동떨어져 라고 해석하면 되니까 apart from a choice of unit 그러면 단위의 선택, 내가 어떤 단위를 선택했는지 그 선택과 동떨어져서 존재하는 건 아니다. 그 말은 뭐야? 같이 간다는 얘기지. 그지? 자, 예를 들어서 서울에서 부산까지의 거리가 325km라고 했어. 근데 킬로미터라는 단위를 썼는데 이게 자연 속에 고정된 숫자가 아니에요. 우리가 그 단위를 선택했기 때문에 이제 이 킬로미터라는 단위가 된 거지. 그지? 그래서 우리가 선택한 유닛과 이게 동떨어서 존재하지 않는다라는 말이 그 말입니다. 자, 이제 거리 말고 이제 온도도 마찬가지래. 온도도 can likewise 했으니까 이와 마찬가지로 주어지는데, 자, 이번에는 어떤 형태로 주어진대? Fahrenheit 하면 화씨입니다. 미국이나 이런 데는 화씨 온도를 세요. 그 다음에 Celsius 하면 섭씨입니다. 그죠? 이게 물이 끓는 점, 아니 그 물이 어는 점을 0도로 해가지고 센 우리가 쓰는 온도를 섭씨야. 그리고 켈빈 온도 이런 것도 이제 뭐 쓸 때도 있죠. 그래서 이런 1, 2, 3 이런 형태로 또 이제 온도도 주어질 수 있다. 단위는 다 다를 수 있다라는 얘기야. 그리고 and nothing in the physics 그러면 물리학 원리의 어떤 것도 changes 변하지 않는다. nothing으로 시작했으니까. 언제? 우리가 스위치 바꿀 때 from one scale to another, 그치? 하나의 척도에서 다른 것으로 바꿀 때 이런 물리학 원칙이 일이 달라져 버리면 이게 되겠어요? 안 된다고. 그래서 결론적으로 우리는 어떻게 결론을 내리냐? that절이라고 또 결론을 내리죠. The choice of the scale, 이건 이제 명사절 접속사 that이죠. 그럼 이제 어떤 척도의 선택이 is an arbitrary choice. 임의적인 선택이다. 딱 주어진 게 아니라 랜덤으로 그냥 하나 딱 선택한 거다. 그지? 서술상 in description, 서술상 임의적인 선택이고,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아, 여기는 이제 따로따로 봐도 되겠다. 그치? 요렇게 conclude that and that 이렇게 봐도 될 것 같아. 자, 그리고 두 번째는 1, 2를 써놓으면 좀 더 쉽겠죠?
자, any feature, 어떤 특성이든, that이 꾸며주는 어떤 특성이든, 자, that을 이하를 보니까 depends on이죠. 동사 앞에 주어가 비어있는 주격, 관계대명사, 선행사 단수, 동사 단수, 그리고 그 선택에 달린 어떤 특성이든지 간에 전부 다 척도 의존적이다. 척도 의존적이다. 이 말이 조금 어렵죠. 즉 여기서 말하는 말이 뭔 말이냐면 측정된 숫자 있죠. 우리가 뭐는 몇 킬로다, 뭐는 뭐 무게가 뭐 몇이다 이런 거 측정된 숫자는 우리가 객관적이라고 생각하는데 객관적 실체가 아니라 뭐란 얘기야? 척도에 따라 변한다는 얘기지. 척도에 따라 변한다. 척도 의존적이라는 얘기는 척도에 따라 변한다는 얘기지. 자, 이 얘기를 이제 이 문장을 이렇게 이 단어들을 써서 표현을 했어요. 자, 그러면 이제 비슷한 내용이지만 다시 또 이제 전체 이 지문을 요약을 해보면 뭐 물리학에서의 뭐 단위 혹은 척도는 이건 임의적이다. 정해진 게 아니라는 얘기야. 그리고 그에 따라 달라지는 수치는 객관적 실체가 아니라 인간이 만든 표현에 불과하다. 자, 이렇게 정리하면 지문 내용이 잘 이해되죠?